아니야.
늦었다.
야, 근데 알라라크 1렙에 가는 거가 캐스트 말고 뭐 별로 없지 않나?
음. 피읍 가던데, 붕어는?
그래? 아니 나는 캐스트 하나 훨씬 나은 것 같은데.
나도 그랬는데, 붕어가, 그러면 맨날 죽어서 의미 없어. 이러고 피읍 가버렸어.
안 죽으면 되는 거 아니?
아.
되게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놨다, 방금.
그러게. <laughs>
그
어,
죽으면 안 죽으면 어.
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될 때의 문제 아님?
그치. 근데 나는 웬만하면 캐스트 가는 편이야.
제가 할 일은 결국 모라를 낚는 거네요.
제가 할 일은 결국 라인을 미는 거죠.
모랄, 뭐, 그냥
최고 난이도겠지.
근데 지금 잡을 게,
탈출기 없는 뚜벅이들 하나 낚으시면 끝날 것 같은데요.
아, 근데 잡을 게 지금,
어 이거 부시 한번 부시 한번. 아이고 아니.
없습니다.
지금 힐러님이 오더 하시잖아.
음.
아니, 근데 잡을 게 모랄이랑, 뭐, 루나라랑 바리안 정도?
자, 루나라 내려갑니다. 안 내려가네요. 젠지가 내려갑니다.
아, 렉 진짜.
살려주세요.
씨발.
살려주세요, 겐지님. 저는 죽기엔 아직 너무 아리따운 적이에요.
자, 모랄 땡깁니다. 안 땡겨가지고.
아이고 아깝다 저거.
아이고,
저거 아깝다.
좀 아깝다, 진짜.
탑 가야 돼, 한 명.
제가 로밍 브리핑은 해드릴게요. 제가 미니맵 계속 보면서.
제가 누더기하고 같이 있는 게 효율적인. 응?
곰돌림, 네, 방금 탑이고,
네. 제가 top? 나 그, 무슨, 뭐, 내가 top 갈게.
어떻게 더블을 잘못 박았어.
자,
아씨.
어이구요.
보세 두 명, 보세 두 명.
네.
오케이.
그냥 살리세요.
당연히 사려야지. 그거밖에 할
맞아요, 겐지
자,
게 없어.
리얼하게 플레이해야 돼.
일로와 루나라 안 왔고, 한방 치고, 겐지.
뭐야 저거. 겐지 방금 뭐였지?
겐지 지금 폼.
아, 겐지 거기 있어?
겐지 미드요.
가라, 반반치킨.
어,
아이 반반 반반 반반.
어, 내가 반반치킨이야, 어머.
왜 소리를 해.
아, 아,
나는 이래서
이거
이건 못
곰님이 좋아.
겐지 있으니까,
나 죽었다, 이거.
안죽.
아, 겐지를 못 봤네.
겐지 뒤로 돌아서 갔어요.
말해주시지.
돌아서 갔네.
안 보이는 대로 갔어 그냥 아예.
왜 돌아서 가, 쟤는. 됐고, 그럼 제가 이거
저거 죽었네.
봐봐.
오른쪽 안전하게 먹을게요.
<laughs>
반반.
저 왼쪽 견제를,
오케이.
좋은 포켓몬이군.
아, 이거 드실 거면 곰님 드실 거면 제가 갈게요.
그쪽인가.
저 아래 내려갈게.
아, 겐지 먹었네.
먹었어 저는.
늦었다, 늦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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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래를 가야겠다. 아, 그냥 이거
아래도 포기하시죠.
그냥
bottom 버려요.
아래도 포기합시다.
왜,
아래로 포기하고, 저
포기하자 그냥.
어차피
빨리 밀어 빨리.
용병 먹고 라인 가세요.
아,
이 맵 저희 어차피 몇 대 몇 역전했었죠, 저번에.
5대 30이요.
엄청나게 역전했기 때문에.
아, 겐지 존나 싫다, 진짜. 아, 겐지가 왜 top이죠?
아, 겐지한테 꼬리 쳐봐.
어.
맞아, 겐지 좀 꼬셔봐요.
어, 진짜, 진짜 오는데?
어 진짜 오네.
아, 나 알타 때문에 <laughs> 라인
뭐야?
뒤져라.
제가
쓰기 힘들어.
진짜.
이거 하고 밑으로 내려갈게요. 미드.
도시락, 도시락 어디 있습니까?
아, 근데 내가 들어올 줄은 알았는데 질풍참으로 올 줄은 몰랐어.
도시락, 도시락.
그러니까.
생각
아니, 뭐.
알타 안 보여요?
없이 선질풍참 쓰고 있네.
아니다, 다시 돌아왔다.
조심.
여기 지금
뭐야 이거. 바리안까지 왔다. 어그로 이쪽에서 끌어볼까?
어디가 아르타, 어이구, 씨.
어,
뒷무빙 치는 거 보소.
쟤 잘해요.
아, 얘들아 예쁘게 좀 서 있어봐.
쟤 되게 밀당 잘해요. 진짜 잘해요.
이번 라인 쭉 밀면은, 네, 어차피 이거 용병, 제 top에 있으니까 용병 밖에 할 수 있을 것 같아. 막아라, 카미카제.
모라 피 많이 빼놨어요?
미드 갑니다, 저.
뭐, 가야지. 너 왜 계속 거기 있어?
나 여기 좀 같이 있어줘야겠다 여기.
전 다시 올라갑니다.
겐지가 아예 저기 자리 잡았네.
감사합니다.
애들 지금 안 보여요? 지금 어디 가? 위에 간 거?
내가 왔다 갔다 할게. 겐지가. 간다!
룬 아라, 룬 아라.
오, 겐지 왔잖아. 아, 진짜
겐지.
겐지, 겐지.
오래 살았다 그래도 겐지랑 알탄데, 씨발. 존나 오래 살았다.
자가라 올 시간 되나? 형 이쪽
네.
나
누더기님 이쪽 아니나?
어차피 그 정도야 버틸 수 있어.
2초, 1초 나간다.
너 저거 땡겨서 Q만 맞추면 죽을 것 같잖아. 아, 근데 너
알라라크 좀만 더
아니야 지금 피 찼어, 피
언제 피가 저렇게
밑으로 내려오고.
찼어. 피 찼어.
아, 나 잠깐만.
안 오네.
나 근데 왜 부른 거야?
아니.
아니 올 시간 되냐고.
되지?
오케이. 아니 이걸 끌다니?
어?
아니? 뭐냐?
겐지 조심.
허이짜!
나이스.
어이자. 가라, 베이비.
방금 아깝다. 스킬이 다 쿨이었어.
이거 poking하면 우리가 유리하니까 괜찮습니다. 저기 poking이 없어요.
내가 끌려?
깜짝이야.
<gasps>
망했다.
헐랭, 피,
루나라 땄어요?
냉.
나 죽겠다, 근데 잘못하면.
아유, 이런.
아.
줘야겠네, 이 상황.
네.
탑 가야겠다.
빼세요. 이거 10레벨 될 때까지는 조금 참아봅시다, 우리.
음.
이런.
아, 이거
라인
아니,
궁을 가야겠다.
착실이가 없다. 어차피 하나밖에 안 주니까.
그냥 라인 내가 top에 갈래.
니가 top 갈래? 가라가?
지금 애들 다 곳에 있으니까.
아니, 자가라 top 가고.
top 쪽이 뭐지, 캠프가 있으니까. 라인 쭉 밀어버리고.
되게 고전적인 조합 들고 와서 잘하네.
아, 루나라가.
아, 겐지잖아, 또.
아유.
아, 씨. 아, 나 망했어. 또 죽는다. 이거 답이 없어. 아, 겐지 못 이겨. 응?
알았어, 알았어.
살았네? 뭐야, 씨, 살았잖아. 이상하게.
강해져서 돌아와라.
와,
태세 전환했어.
맞췄다.
아니, 저 겐지가 딜 계산 잘못해서
아, 저 모랄레스가 진짜 개짜증나네. 아, 진짜 정말 도덕 없이 못 먹는
테란이니까 이거.
탭 뻔뻔 놈들.
루나라 두루나라 두루나라.
으흠, 으흠, 으흠.
갑시다.
오.
알타 알타 알타.
좋아요, 다 좋아요. <laughs> 표정을 바꾼다.
이거.
잠깐만. 아니, top에 애들 다 오는데 왜 말을 안 해줘요?
어?
아니, 저희 지금 따고
아, 우리 지금 다 bottom
우리도 다
우리는
싶은데.
내려갔어.
싸우느라고.
나가서 정신이 없거든요.
아니.
미안, 미안.
<laughs> 아.
하나씩 땄네, 하나씩 땄어.
이거 다 뺏기게 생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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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 다 찼구나.
우리도 이쪽 캠프 먹어야 돼.
다행이다.
그러면 이쪽 캠프 먹어야 돼.
어허.
쟤네 뭐 안 먹어, 안 먹어.
아니야, 캠프 안 먹어.
캠프로 갈 것 같다, 근데. 어, 아니네?
안 가네. 바리안이 가려나?
빨빨빨빨빨빨.
바리안도 안 가네. 지우겠어.
좋아 좋아.
루나라 혼자? 애들 내려와요.
루나라, 루나라.
발이 안 내려오고.
나 지금 서리고리 찍었고.
와. 이쪽으로.
개걸하게요.
와요, 와요, 와요.
아우, 느려졌어.
겐지 밑에 있을 때 이겨야 돼.
도발? 됐다. 되었다, 되었어.
게이드.
됐어요.
이거 님이 먹고 있어봐요.
아이고. <gasps>
바리안?
아, 이 캠프를 제가 먹으라고요?
서리고리.
본 먹었어 본 먹었어.
죄송해요.
아이, 뭐야, 씨, 이거. 모랄이 대신 먹어주네.
아유,
맞아줬네.
어우, 나 땡겨줄 뻔했어.
하나씩 먹었네, 이러면.
오!
어이구?
블러드.
내 거라고.
어?
됐다? 어떻게든 갖고 왔었겠죠?
이거라게 나이스.
뭐 있었네?
서리고리. 아, 겐지 뭐야. 나 죽겠다, 이거.
어? 큰일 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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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라인 볼걸.
아, 이거 침착했으면 2는 싸울 수 있었을 텐데.
어허.
그러니까. 이상하다. 한타가 잘 안 되는데? 한타를 하면 안 되는 건가? 잘라야 되나?
아무래도 누더기다 보니까.
오, 야, 먹었어.
오예. 위치 체인지 안 되게 조심하시고. 어딜 가냐.
어디가, 어디?
<laughs> 어딜 그렇게 바삐 가요. <laughs>
바쁘셔요.
바리안 미드. 바리안 내려가요.
아이고 형.
아, 얘 또 저지랄이야. 아, 진짜 너무 싫어. 도발이네, 진짜. 정화 아니죠. 정화 찍으셨구나. 다행이다.
저요?
네네. 오!
정화, 정화.
네.
정화긴 한데 지금 자꾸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.
네네네. 아니에요. 방금은 정화 사거리 바뀌었어요, 제가. 그냥 제가 잘못했어요.
체력 관리가 좋지 않으므로. 네, 바리안 여기 짓고 있으면 못 들어간다.
아, 근데 이거, 나 자꾸 물려서 죽네. 너무 불행하게.
그러면은 한 번 더.
아이고 손님 또 오셨어. 손님 또 오셨어.
네, 문 열어줬네, 이번에.
근데 왜 맨날 얘야? 어? 또라도 싸우고 죽으세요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
야, 자가라가 죽지 않고 경험치를 쭉쭉 벌어오면서 저희는 한타를 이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아,
그러면 미야코를 자주자주 쳐주셔야 돼요.
그게 돼요 그게? <laughs> 그거 두 명 미야.
겐지 없어.
겐지 미야.
아니네.
겐지만 미야.
여기,
겐지만 미야. 겐지 올라간다.
겐지 올라온다.
겐지가 top 간다, 진짜로.
겐지 mid, 겐지 mid.
저 마나 좀 채우고 있습니다.
얘네 이거 왜 여기 딸라 그러는 건가, 지금?
아,
미치겠다, 진짜.
아, 겐지 안 보이네. 그 말하자마자 왔어.
아 됐어. Q 3개 깼어.
어? 어? 어?
왜, 뭐야.
아니, 아니.
어, 야,
가면
딸채시, 딸채시, 딸채시.
겐지 이긴다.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왜 이렇게 자꾸 나 혼자 다니지? 내 멘탈을 상하게 하려는 거야, 저 친구들. 아, 아깝다. 어?
아이고 저 손님 이번엔 바리안이네.
<laughs>
아유 안녕하세요.
오.
왜 계속 뚜벅이가 앞으로 더 걸어 나오실까?
탑 알타.
응, 오케이. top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가야 돼. 이제 위쪽 무빙 해야 돼.
저만 남아있든지 할게요.
아니야.
누가 남아, 그럼.
형 겐지 없으니까 괜찮겠다.
포기하더라도 그냥 다 갈까요?
아, 잠깐 겐지 저기 있잖아.
요거 요놈 끌어줄게요. 아!
유나라, 아니, 유나라래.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아도 있었어.
잡을 수 있겠다. 아, 못 잡네.
못 잡아, 못 잡아.
빼야겠다.
저 본라인 갈게요.
아,
네.
아니다, 아니다.
겐지.
우리 거 챙길게, 우리 거.
어, 우리 거 챙겨.
형이, 아, 너가 우리 거 먹고,
우리 거 챙겨.
갑니다.
네. 일로와, 어디가? 빼시고요. 제가 먹을게요, 그러면.
형이 먹고,
빼요, 빼요. 저 계속 제 붙이면.
알타 막을게요.
나 밑으로 내려가요.
알타 막고 내가.
나도.
그거 샤워 맞고 계시면 안 되는데.
아유, 더우시니까 그럴 수 있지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오늘 제가
나
내려가고.
근데 사실 이거를 정통으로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좀 궁금했어요.
아, 나 죽었다.
제이나 괜찮아?
피 많이 깎아놨거든요?
야오, 야오, 야오.
어.
아, 근데 루나라 피 다 찬다, 다시.
내가 도발이네.
돌아버리겠네, 진짜.
끌리면 안 돼요? 오케이.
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이거 어떡해.
맹독충 한번 보내볼래?
아이고.
저 위로?
아이고, 씨.
안 돼, 안 돼. 느려, 느려. 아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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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줘도 돼.
아니야, 근데 우리 많이 따라잡았어. 두 개 먹고 하나 먹었어.
16만 되면은 좀 잘 나올 수 있네.
40%.
아, 내가 너무 많이 죽어서 경험 차이가 너무 많이 나.
이제 저 겐지가 나를 못 죽이니까 형을 죽이네.
아, 자꾸 죽네. 아, 내가 왜 이렇게 거리감을 못 잡지?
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겐지탑? 어?
너, 아니, 아닌가? 제이나 많이 했나,
뭐가?
오케이!
최근에? 아니, 요새
어, 뭐야, 뭐야. 저 착각.
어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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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제이나보다 불단이 더 많이 한 것 같아.
아, 물었어요?
어서오세요, 손님.
아유, 어딜 가시려고?
아이, 좋아.
아이고.
와, 많이 엮었네.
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.
아, 내가 지금 철사를 못해.
아, 도발 걸렸다. 아.
어, 나 물렸다. 저 물렸어요. 도와주셨으면 참 좋겠는데.
아이, 못 죽였네. 뭐, 16대 15 치고는 뭐, 안 죽었으니까.
살았어?
아, 더블 쓸 때 도발 딱 걸렸네. 아깝다.
궁 잘 박았다, 궁. 뿌듯하다.
잘 썼다.
어쩌시고. 16 아직 안 됐으니까 일단 좀 뺄까요? 안전하게. 됐다, 이제.
네?
찍었어요.
노알타?
알타 저 뚜벅이가 라인 중간 밖으로 막 나오는 거 진짜, 저건 진짜.
어, 잘못 찍었다.
미쳤니?
끌고.
아, 나 도발.
이거 먹을 수 있으면
하, 도발 진짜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아, 자가라 없이 싸웠구나, 우리가.
어우, 아파.
<laughs> 오!
나 올라간다고. 여기 왜.
아니야. 아니야. 너 그거
와,
안 죽은 게 다행이네요.
잘 모였어.
저희 집 갔다
와, 얻어맞았, 너무
저 팀 거 먹을게요.
와야겠다.
저 팀 거 먹을게요.
많이 얻어맞았다.
저 팀 거 먹을게요.
네.
저는 바로 저희 걸로 달리고 있을 테니까 혹시 모르니까.
음. 먹을 수 있어? 먹고 바로 튀길 수 있어?
해냈어, 해냈어.
자, 자가라 일병 구해라.
튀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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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요.
자가라 일병. 자가라 일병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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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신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네. 먹는 놈 있으면 바로 그냥 걸리는겨.
어!
넌 뭐냐?
아,
조심!
도발.
아, 죽으셨구나.
아리아니가 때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.
잠깐만요.
어, 얘 뭐야.
제 피 많이 빼놨지.
저 궁 있어요. 궁 있어요.
아, 아깝다.
나,
궁 있어요.
아, 아파. 나이스, 정말.
아! 또 도발. 살았다. 아, 안 살았다. 아, 어떡해. 나 죽었어. 아, 어떡해.
아이고.
죽으면 안 돼.
아,
괜찮아.
아, 씨. 아, 아깝다, 씨. 괜히 먹었.
아, 내 멘탈 너무 아프다. 지금 나 혼자 팔됐어요. <laughs>
진짜?
아니야, 아니야. 겐지잖아, 겐지잖아.
와우.
아,
괜찮아요. 저도 5대10이에요.
아, 내 멘탈. 제인 하지 말걸. 첫 판부터.
<laughs>
애들 다 어디에 있을까? 봇을 밀어버려 볼 거거든요, 빠르게.
캠프 먹을걸?
빠질 수 있나?
우두? 설마?
에이, 설마.
에, 아니야. 알타 미드에 있었.
아, 정말이네.
<gasps>
모두
그럼 걔네 위쪽에 있으니까 밑에서 이득 볼게요.
그냥 안 보여서
저거 위에 치는 김에 자가라가 밑에 치면 되겠네요.
경험한
용병 둘 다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따다당.
둘 다 먹자, 이거.
그럼
용병 두 개 다
먹어요, 먹어요.
어차피 밑으로 둘 다 기어가기 때문에 저기 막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.
어, 음.
아니요, 아니요. 자가라 이거 먹지 말고 뭉쳐있어.
아, 알았어요.
전문가니까.
미드, 자가라 그냥 미드 가는 게 낫지 않겠어? 왜냐면은,
어, 미드를 가라고? 이거 먹고 가야지.
어어어?
왜냐면은 내가 이걸 빠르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.
저기 다 왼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.
갑니다, 갑니다.
데요?
내가 먹고 갈게. 아니, 그냥 가자, 같이.
늦으면 큰일인 것 같은데요?
도발.
아, 곰님 힐 안 되나?
아, 저 쿨타임이었어요.
아,
뭐 이 정도 교환이면 나쁘진 않네요.
괜찮아요. 용병 먹었잖아요. 이거 위에 용병.
자감. 저만 믿으십시오.
하나 끌 수 있어요? 약간.
아, 애들 다 밑에 있구나.
약간 조심해야 돼. 우리 조심해야 돼요, 지금.
알타 바리안 안 보여요.
우리 아직 성벽
아유.
아니, 알타 안 보여요.
아니니까 아직까진 괜찮아.
조심하세요. 알타, 알타.
어이,
알타 뒤에 있어요.
쌈 싸먹힐 뻔했네.
응?
저 이거 먹을게요. 이거 먹을게요. 이거.
네.
저 뺄게요. 위로 가요, 저 제단 쪽으로.
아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먹기 좀 위험한 게 지금 두 명
이젠 빼야겠다. 자, 탑을 또 먹을까요? 아, 지금 재단 났구나.
저희 못 먹으면 안 돼요, 이거. 꼭 먹어야 돼요.
자가라 조심해요.
네.
재단 둘 다 먹고.
선이십 상대.
위험한데? 위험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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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
자가라 빼, 그냥 빼, 그냥 빼, 그냥 빼. 아, 아비스도 빼.
자가라 죽는다.
아, 아씨, 아까워. 여기 겐지.
겐지긴 한데.
못 막나, 저거? 아,
아, 못 막아.
6개.
야, 이거 그렇다.
아, 저기 20레벨이네.
에헤.
아, 내가 좀만 더 죽었어도 경험치 이렇게 차이는 안 날 텐데.
요지기야.
모랄만 한번 아, 지금 20대 18이구나.
근데 레벨이 너무 모자라요, 저희가. 힐을 너무 많이 따여서. 정확히는 제가 너무 많이 따여서.
아, 뭐 겐지가 워낙 노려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
근데 이거는 뭐 저쪽도 잘하시는 거니까.
위에 용병도 챙기죠, 그럼.
아, 저 솔직히 말해서 쟤네 잘하는 것 같지가 않, 제가 자꾸 죽어서.
개개개개개.
그게 잘하는 거지.
근데 겐지만
아니요, 지금 저 죽는 게 다 겐지가 아니라 바리안.
어, 알타, 알타.
아니야, 바리안.
가운데 먹으러 오네. 이거 솔직히 한타가 안 되긴 한데.
한타를
아니, 나,
여기서 이쪽에서 한 명 한 번 낚아보면은,
한번 해봐요.
아,
어.
아.
벽, 아, 나 저 벽 진짜 너무 싫어, 진짜.
아유,
아, 거기 가면 안 돼, 거기 가면 안 돼.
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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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거 뭐야, 이거.
아, 와.
겐지 오고, 겐지 오고.
나한테 레이저를 쏘다니.
빼요, 일단.
뭐? 다시 한번 끌고.
끌 뻔했다. 저 없어, 저 없어.
아니,
됐어. 나 이거 약간 영혼의 한타 해볼 만한 것 같아. 영혼의 한타.
궁 5초.
영혼의 한타.
오케이.
1초.
레가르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아.
자, 다시 한 번 더.
아싸.
오케이, go, 오케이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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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. 이제 됐어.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러면.
잠깐, 나
뭐야, 겐지, 겐지 포커스.
좋아요, 좋아요.
겐지한테 물렸어.
됐다. 살았다.
힐이 없네.
왠지 때문에 자꾸 오버워치 하는 기분이 이상해.
한번 빼는 게 어떨까 싶은데.
일로와.
뭐야!
뺄걸.
오오오.
아, 오케이.
독댐 나이스.
근데 지금 저거 두 개 먹으면 끝나거든요? 하나는 무조건 우리가 먹어야 돼요.
어떡하지?
형이 일단 누구에게 제일 피 많으니까 가시고. 알타 가운데로, 가운데로 가야 돼.
알타 가운데, 알타 가운데. 아, 저거 못 막는다.
네.
하나 남네, 이러면 체력이.
뭐,
또 타이밍 몇이지? 48초.
그냥 땅굴만 갈 걸 그랬나? 아니, 아니야. 궁으로 이동 많이 봤는데. 아, 됐다.
안 되겠다, 이거.
왜 폭풍의 번개를 없애버린 걸까?
아, 그냥 싸워, 씨. 아, 피했어.
잡았나? 오케이. 이거 용병 챙기고.
탑 내가, 탑 내가.
자, 이제 용병, 지금 우두가 6초거든요?
우두 싸움 하겠다, 우두 싸움 이거. 우두에서.
우두 근처에서 싸움 한번 하고, 진짜 5명 아니면 답이 없네.
루나라 bottom, 루나라 bottom 혼자.
루나라, 예. 우두 나왔네요?
안 돼요, 안 돼.
어쩔 거예요?
루나라 뺐어요. 일단 우두 쪽으로 모이는 게 낫겠네요.
우두 근처에서 한번 가만히 있어 볼까? 어차피 쟤네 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.
겐지 우두 쪽으로 이동 중.
겐지? 두 겐지, 두 겐지.
치네, 저거? 오케이?
여기다.
모랄?
쟤 버리고 가는 거 봐.
나이스. 치죠, 그냥 우두.
네.
애들 오겠죠, 슬슬.
어, 올 거야, 올 거야.
먹고, 이거.
오면 삼키면 돼.
겐지.
먹고. 무지캔. 아니다, 나 죽어도 그냥 겐지를 여기다 뱉어야지.
누가 먹었어, 저거?
아, 못 먹었는데, 우두.
못 먹었어요?
우드 못 먹었다고?
먹었어요?
아니야, 먹었어요, 모두.
우드 어딨어? 먹었어요? 아,
아, 먹어? 아, 깜짝
먹었어요, 먹었어요.
우드 못 먹었으면 우리가 죽어.
먹었구나.
놀랐잖아.
우리 졌어.
이거는 그런 류의.
어, 나이스.
됐어.
아, 저 이거 저희가 다 빠져서 못 먹은 줄 알았어.
우드 못 먹었으면 우리 졌어.
깜짝 놀랐잖아.
그래서 일부러 쭉 들어간 건데 그냥 괜히 죽었네.
깜짝 놀랐잖아.
아.
씨, 시겁했네요.
하...
아, 깜짝이야.
됐다, 됐다, 됐어, 됐어.
내가 지금 죽었다. 우드 먹은 줄 알고.
진짜 꾸역꾸역 꾸역꾸역 하는 거나 꾸역꾸역 해 정말.
쭉 들어갔다.
안 돼.
진짜 1대1이다 이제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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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이쪽으로 오세요.
나이스.
위에 밀었어요.
와, 2대1이면은 마지막 한 번이네, 진짜.
아, 2대1이네. 아, 나 괜히 지금 판단력
자, 영혼의 한타만이 남았다.
이루어져갖고, 아.
와, 근데 그 서리고리를 둘 다 맞을 줄은 몰랐네. <laughs>
위치가 괜찮아. 좋았어.
겐지가 안 보이네.
모랄 한 번만 더 끌면 이긴다. 모랄 한 번만 더 끌면.
곰님 저 도시락 좀.
진짜.
예.
곰님 저 도시락 감사합니다.
아, 그때 겐지가 정말 잽싸게 버리고 도망가는 거 보고.
근데 레가로 도시락 너무 무심하게 옛다 먹어라! 약간 이런 느낌.
모랄 어딨나.
<laughs> 모션이.
탑, 뭐였지?
모랄 위에 있네. 아, 성벽. 그럼 우리도 그냥 용병이나 다 먹죠.
아래 거 다 챙기면 될 것 같아.
어허.
아, 긴장된다.
겐지나 누군가가 이거 보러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오.
아, 이거 빨리 밑에 밀죠, 그거.
여기 있네?
아, 알타다.
알타?
저희끼리는 안 돼.
아니, 알타. 쫓지 마.
아, 다 낚을 수 있어요? 낚겠다, 낚았다.
어허. 방금 배터리 로직. 달려라 달려 친구야. 언니 절대 도망 못 간다.
나이스.
야, 루나라 온다, 루나라.
겐지.
루나라 온다.
오다 빠져요, 루나라?
모랄 한번 낚을 수 있나?
정말이래.
모랄 한번 try try try. 안 돼.
됐어.
아깝다.
어, 루나라, 루나라, 일로 쭉 오세요.
발양 글로 와, 발양 글로 와. 발양 글로 와요. 발양 글로 와요.
어, 궁 빠졌어.
아, 오다 마네.
쟤네 전투작전 그냥 쭉 뺐다가 한번 싸우죠.
모랄 궁 빠졌어, 모랄 궁 빠졌어.
네.
형, 이거 4대 5일 때.
하나 더 하나.
발양.
발현 없다, 발현 없다, 발현 없다.
잠깐만 저기. 아, 아니야 나온다.
재단 왔어요?
잠깐만 하나만 더 낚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잠깐만 겐지 루나라 기다려봐.
잠깐만. 겐지 낚아도 돼요. 침묵 가능.
허이짜.
아니, 그냥 이거 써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 이겼네.
갱 끝, 갱 끝.
끝났다.
네.
아, 루나라 복수해줬다, 진짜.
아.
저 쓰레기 같은 거.
와, 누더기 캐디. 어, 뭐야, 이거. 어, 던진다, 던진다.
어이구, 나 도발?
겐지 포커스, 겐지 포커스.
저 그냥 메딕 먹고 1대1 데이트 하다 올게요.
에.
야, 내 사랑을 받아줘. 내 사랑을 받아줘. 안 받아주네.
겐지 볼게요. 겐지 맞고.
소갓집 종신아!
겐지도 내 사랑을 받아줘.
겐지고, 저 겐지 합니다.
아, 류객게. 죽어.
모랄 내 사랑을 받아줘. 받아줄 생각이 없군.
강제로 받게 만들어야지, 그러면.
뭐라, 우리 사랑을 받아줘!
아, 나 진짜.
런!
어,
아, 끈질기게 달라붙네. 여기가 오버워치 아누비스 이거점이냐?
아하.
얘네도 확실하게
치열하구만. <laughs> 아이고,
자, 아누비스
끝났다, 이거.
끝났다.
강호도 아니고.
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어.
끝났다.
아, 지겨운 것들 진짜.
아, 나 진짜 개 힘드네. 어우, 또 많이 올라가.
와.
춤춰, 춤춰, 춤춰.
대역전이네, 대역전 이거. 예.
아, 고통 개 많이 받았다.
아니, 우리 파멸의 탑마다 이러는 것 같아.
어, 이거
와,
아이고, 다들
힘들어.
대박이었다.
열심히 했다.
명경기 나온다, 파멸의 탑마다 진짜. 누더기 인정합니다.
아, 누더기.
누더기 인정합니다.
우와.
감사합니다.
받은 피해 26%.
누더기 인정한다, 진짜 이거는.
100대 중에서 26대를 혼자 맞았다는 거 아니야.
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, 이게 루나랑 바리안이 같이 있으니까 내가 도발 걸리는 중간에 그 독 받으면은 살 수가 없네요.